야, 이거 올인 들어가네. 어우, 김은지 선수가, 어우, 이거 진짜 제가 혹시나 했는데 진짜 올인 들어가네요. 예, 다 잡으러 갔습니다. 야, 이거, 이걸 하는구나. 제가 혹시나 해가지고 보여드린 건데, 예. 근데 이게 대마를 잡으러 가는 과정이 이거 옆구리 붙인 다음에 이거, 예, 여기가 이거 눌, 여기서, 여기서부터가 이제 잘 보셔야 되는데, 이거 눌러가지고 압박을 했잖아요. 근데 이때까지만 해도 그냥 두텁게 두는 건 줄 알았는데, 이거 둘 때 여기를 껴붙였잖아요. 근데 사실 이것도 한 요런 정도만 두는 게 가장 무난했는데 거의 최강수죠. 예, 이거 두고 이제 여기 들여다봐서 이건 뭐 이으면은 나가고 이거 젖혀서 이거 두면 이제 수가 늘기 때문에 백두 점이 죽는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창호 단이 여기서 이걸 두고 이걸 잡을 때 여기를 둔 다음에 이걸 잡아서 바꿔치기로 가는 게, 예, 좀 더 현명했어요. 예, 이게 또 좀 좋았는데, 근데 이걸 막으면서 이제 약간, 예, 요 돌이 못 살아있다 보니까, 예, 고생이 시작이 된 건데, 야, 근데 이걸 젖히고 여기를 들여다본 다음에 씌웠잖아요. 젖혔을 때 그냥 느는 게 무난한데, 무, 예, 무난해요. 이렇게 둬도 지금 흑이 좋아요. 예, 좋은데 지금 김은지 선수는 그게 아니에요. 이걸 단수치고 이걸 쳐가지고 이거 막아서 요 두 점을 움직이질 못할 거라는 거예요. 지금 뭐 이쪽을 살자고 하면은 이거 이렇게 두 점 잡아서 이겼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두 점을 잡는 순간에 여기 상변이 거의 다 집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근데 김은지 선수는 이걸 노린 거예요. 이게 이거 두텁지 않냐. 근데 이창호 단이 이걸 안 나갈 리가 있나? 이거 무조건 나갈 것 같은데. 예. 이거 나가면은 지금 김은지 선수는 여기 치받는 게 선수니까 이거 들여다보고 뭐 이렇게 두면은 다 죽었다는 얘기거든요. 예, 진짜 무식하게 다 죽었다는 얘기예요. 어, 이거 진짜 난리 났습니다. 예, 지금 이창호 단이 끊었는데 김은지 선수가 이걸 단수를 쳤죠. 그러니까 이걸 뒀는데 여길 나갔다는 얘기는 안 죽는다는 얘기예요. 예, 죽으면은 이렇게 나갈 수가 있나요? 이창호 단이? 안 죽는다는 얘기죠. 자, 이거 진짜 과연 어떻게 됩니까? 아니, 뭐 이제는 김은지 선수가 이렇게까지 올인을 했기 때문에 못 잡으면은 이제 김은지 지는 거죠. 예. 어, 근데 이창호 단도 그냥 뭐 배째라로 나가버렸습니다. 예. 근데 들여다보면은 죽은 거 아닌가? <laughs> 예, 막상, 예, 이렇게까지 버틸 줄은 몰랐는데 이걸로 죽으면은 그러면 얘기가 <laughs> 그냥 죽으면 좀 이상하거든요. 예, 백도. 설마 이창호 단 그냥 죽는 건 아니겠죠? 아무리 이걸로 이득을 많이 봤어도 그냥 죽으면은 크죠. 그래도. 예, 그러면 진짜 김은지 선수의, 예, 올인 작전은 성공했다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뭐, 예, 근데 김은지 입장에서는 지금 잡으러 안 가면은 여기서 손해, 이거 뭐 몇십 집 손해 본 거라서 잡아야지만이 이게 상세가 되는 거지 못 잡으면 말이 안 됩니다.
자, 지금 김은지 선수가 이쪽을 들여다봐서 반쪽만 잡겠다고 했는데 반대로 붙여가지고 지금 이창호 단이 한번 흔들어 봤거든요. 근데 이 수가 지금 이게 좋은 수가 될 수가 있나? 아니 그냥 여기만 둬도 이게 지금 득인가? 여기를 붙였을 때 이걸 찌른 다음에 이걸 끊으면 요거 단수 치고 요쪽에 맛이 좀 나쁘다는 얘기인데, 근데 제가 볼 때는 잘 안 될 것 같은데. 예, 이거 좀 나가도 그렇고 이게 좀 오히려 악수 둔 거 아니에요? 예, 이창호 단이 약간 악수를 둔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는. 예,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제 끼우잖아요? 그러면 아까하고 좀 다른 게 여기 단수 치고 이거 둘 때 여기를 안 이어요. 이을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이쪽을 그냥 젖혀버리면 이거 따낼 때 단수 치면 어차피 후수 한 집이라서 예, 이거 받을 필요가 없거든요. 이창호 단 지금 악수 둔 것 같습니다. 이 수가. 어? 나갔네? 어? 이창호 단이 지금 이거 뭐 하는 거죠? 이거 막으면 어떡합니까? 이거를 잇겠다는 얘기겠죠? 예, 이제는 이창호 단이 이렇게까지 뒀는데 이걸 갖다가 지금 버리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아, 이게 살릴 수, 살릴 수밖에 없잖아요? 이거 두면 죽었는데 제가 볼 땐. 어? 이거 약간 약간이 아니고 많이 위험한 수 아닌가요? 아, 이게 이어도 안 될 것 같고 제가 볼 때. 어, 이거는 좀 위험해 보입니다. 거의 죽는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요, 이창호 단? 아니 이거는 여기를 이어도 안 될 것 같고 막아도 안 될 것 같고, 아니 뭔가 착각을 한 건가? 지금 초읽기에 몰렸는데 이창호 단이 좀 이상해 보이는데? 너무 안 될 것 같다, 흐름이. 그쵸? 막아도 안 될 것 같고 이어도 안 될 것 같고 뭐 찔러도 안 된다고 지금 나오니까 이거 찔러도 안 되는 건 좀 충격적이네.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막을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지금 안 막을 이유가 없어요. 김은지 선수가 오늘도 만약에 대마를 잡고 이기면은 어제 유창혁 구단 대마 두 개 다 잡았잖아요. 예, 완전히 레전드와 레전드의 대마를 전부 그냥 예, 대마 잡고 이기는 그런 상황이 나오는데 어제 유창혁 구단이 대마가 두 개나 죽었거든요. 예, 어제, 어제 유창혁 구단은 좀 참사였고 오늘 이창호 구단도 잘못하면 대마 다 죽으면 참사인데. <laughs> 예. 아, 이창호 구단이 원래 타개를 엄청나게 잘하는 기사입니다. 예. 예, 막았죠. 아, 제가 볼 때는 위험해요. 어, 이거는 많이 힘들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이창호 구단 아니 어떻게 둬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laughs> 일단 초읽기 몰렸는데 두긴 둬야 되잖아요. 살릴 수는 도저히 없는 모양이고요. 예.
아, 예. 지금 반만 살렸죠. 예, 반만 살려야 됩니다. 예, 냉정하게. 그러면 이제 이거 잡고 여기 지금 교환해 놓은 게 제가 볼 때 이게 득이 없는데 이창호단 이거 두고 이렇게 단수 쳐서 요 교환이 득이라고 보는 것 같아요. 예, 그렇지. 그러니까 이렇게 뒀겠죠. 근데 지금 잡으면은 예, 김은지 선수가 많이 좋습니다. 근데 그걸 둘 건지 아니면 여기를 하나 또 젖히는 것도 있어요. 젖혀서 어떻게 받는지 한번 물어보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이렇게 두면은 여기 단수 치고 이렇게 이어서 다시 잡으러 갈 수 있죠. 여기를 젖힐 것 같네. 이거 두고 여기 두면 그 다음에 이거 잡으면 예, 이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예, 흑이. 예, 이것도 흑이 괜찮아 보이네요. 예, 젖혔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창호 단이 늘어야 되고요. 늘면은 이제 김은지 선수가 이거를 갖다가 뚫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예, 정리. 아니면은 이거 있는 것까지 둘 수도 있어요. 이거 두고 이렇게 두면 아까 전에 여기 교환해 놓은 게 악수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인데 여기 다 잡았거든요. 이게 커요, 집이. 예, 굉장히 큽니다, 이쪽이. 예, 이거는 뭐 좀 시간이 없어서 둔 것 같아요. 결정을 해야 되는데 뭐 느는 거밖에는 제가 볼 때는 안 보여요. 그러면 늘면은 이거 두고 여기 이을 때 이렇게 잡아서 예, 바꿔치기인데 예, 이 결과는 사실상 요거 꼬랑지만 살린 거잖아요. 이거 석점만 살린 거고 이거 다 죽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김은지 선수가 대마 다 잡았다고 봐야죠. 아, 김은지 대단하네. 예, 이창호 구단이 대마를 다 잡네요. 어? 이걸 끊었네? 이거는 잡으러 갈 것 같은데? 어, 이거 두면 어떻게 되는 거냐? 이거 치고, 야, 이것도 재밌는 장면인데 여기를 두면은요 안 죽는다는 거죠. 예, 요거 막으면은 살았어요. 여기 둬가지고. 예, 아, 이거는 왜냐면 여기 젖히면 이걸 찝어서 단수가 되기 때문에 삽니다. 그러니까 이걸 두면은 여기를 받아야 되는데 이거 나가면 죽지 않는다는 얘기죠. 이거 두면 단수 쳐가지고. 어, 그러면은 이걸 단수 쳤을 때 그냥 여기를 이렇게 잡나? 아니, 잡아도 사실 여기 후수로 받아야 되거든요. 예, 후수가 된 거잖아요. 아까 전에 선수였는데. 그러네. 예, 그냥 이거 잡을 수도 있겠네. 예, 후수가 됐네요. 이창호 단이.
어, 단수 쳤다. 아, 단수만 치고, 단수만 치고 늘 때 여기를, 예, 잡을 수 있겠어. 이게 이렇게 되면 여기 이어야 되니까 이거 후수로 두니까 이상하잖아요, 지금 백이. 예, 이거 두고 후수가 되면은, 예, 김은지 선수가 이거 두죠, 이거. 이거 둔 다음에 여기 입구자 두면, 아, 이거는 집으로 너무 안 될 것 같은데. 예. 아, 이게 선수로 잡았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후수도 아니고. 어? 이었어? 가만히 있어봐. 이게 있는 게 되는 거였나? 자자자자, 이거 난리 났습니다. 이거는 여기 두고 이거 둘 때 김은지 선수가 이거 잡으러 간다는 얘기네요. 이거 둔 다음에 이걸 찌르고 여기를 막아서 잡으러 간다는 얘기네요. 이거 두면은 요렇게 두겠다는 얘기예요. 야, 이거, 이거 잡으러 갈 수 있는 건가? 이거 붙이면은 어, 이거는 약간 떨리는데? 아니, 김은지 선수가 이거 잡을 수 있는 거 맞아요? 이거는 많이 떨리는 거 아닙니까? 여기를 두면은 어떻게 두나요? 단수 까진 선수인데 이거 둔 다음에, 야, 이거 떨릴 것 같은데? 안 떨리나? 어, 나만 떨리나? 이거 맞겠다는 얘긴데? 이거 나가면은 이거 호구 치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데? 이렇게 둬서 잡았다는 얘기네요. 지금 두는 게. 자, 지금 먼저 나갔다. 어? 먼저 나가는 건 또 뭐예요? 먼저 나가는 건 이거 찝어서 이창호단 졌는데요, 이건? 이거 둬가지고? 아니, 이건 이창호단 진 거 아닌가요? 이거 두면은 여기 두고 이거, 아, 이거 두면 어차피 맞고 똑같긴 똑같구나, 이것도. 아, 그렇구나. 그냥, 그냥 여기 호구 치겠네. 예, 그러면. 예, 그냥 호구 치는 게 정수입니다. 예, 자충을 할 이유가 없죠. 예, 그냥 호구 치는 게 정수예요. 예, 여기 자충을 두면은 안 되고 그냥 호구 치면 잡았다는 얘기거든요. 어, 진짜 대마. 근데 이창호 구단이 대마를 올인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야, 근데 진짜 김은지 땡크네, 땡크야. 아우, 저는 떨려가지고 못 들 것 같은데 김은지 선수는 그냥 뭐, 아유, 무조건 잡았다는 얘기잖아요. 와, 이걸 다 잡으러 가네. 생각도 못했습니다. 잡, 다 잡으러 가는 건. 아니, 그 장면은 솔직히 말해서 약간 떨리는 장면인데, 어우, 그냥 전체 대마를 올인을 들어가 버리네. 있고. 자, 사느냐 죽느냐입니다. 그냥 뭐 아주 심플해요, 그냥. 예, 사느냐 죽느냐, 죽느냐. 아니, 김은지는 무조건 잡았다는 거예요. <laughs> 대마 다 잡았다는 건데, 와, 이거, 야, 진짜 대단, 대단하네.
근데 이창호 구단도 어차피 밑에를 죽이면 승산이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간 것 같아요. 예. 어쩔 수 없다. 예. 지금은 올인이다. 이렇게 본 거죠. 여기서도 다시 한번 예, 돌아갈 수는 있는데 돌아가지 않습니다. 예, 지금 김은지는 무조건 잡으러 가는 겁니다. 예. 지금 여기서는 후퇴가 없어요. 예, 속된 말로 빠꾸가 없습니다. 예, 그냥 빠꾸 없는 김은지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와, 진짜 대박이네. 와, 진짜 대박이야, 대박. 예, 그냥 무조건 잡았다는 얘기야. <laughs> 지금 아니 근데 이게 그렇게 무조건 잡았나? 여기가 이게 붙이는 건 안 되죠. 끼워서. 여기 자충이니까. 그러니까 이걸 단수를 쳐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거 둔 다음에 이거 두면은 이거 그냥 이렇게 빈 삼각두고 이렇게 막아서 죽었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지금 네 칸이기 때문에 이거 비마 달리기에도 붙이면은 살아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쭉 막아버리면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간단하게. 이것도 그냥 막으면 안 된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이렇게 두면은 이걸 찔러가지고, 근데 이거 두면 여기 두고 이렇게 패로 할 수는 있겠네요. 예. 그냥 이어버렸죠. 예. 나갈 데가 없다. 예, 갈 곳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으로는 지금 갈 데가 없는 거고요. 이게 뛰면은 뭐 죽었다고 봐야 되겠죠. 예, 이거 갈 데가 없, 갈 데가 없어요. 갈 데가. 이렇게 되면. 왜냐면 이게 두면 이게 단수가 되기 때문에, 이게 단수가 되기 때문에 갈 데가 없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김은지 선수가 그냥 뛸 것 같긴 한데 이걸 단수 치는 거가 확실하게 선수가 되면 더 좋거든요. 근데 여기를 지금 단수 치면 석점을 못 살릴 것 같아요. 이렇게 버릴 것 같아요. 이렇게 버리고 이렇게 뛰어서 예, 이렇게 뭐 살리자고 해야 되겠죠. 이창호 구단은. 근데 이것도 지금 말이 안 되긴 안 되는 게 이게 석점이 죽으면 말이 안 되죠. 사실은. <laughs> 바둑이. 근데 그냥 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예. 거기를 안 뛸 이유가 없어요. 예, 그냥 왜냐면 여기를 두면 이거 나와서 이거는 못 두는 거니까 단수가 되기 때문에. 그럼 이거 두고 여기 둔 다음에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거 젖히면 죽었죠. 이렇게는 둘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거 두고 이거는 어차피 여기 이은 다음에 단수 친 다음에 여기 이으면 예, 여기 집이 날 수가 없으니까요. 이쪽에선. 그렇죠? 여기선 집이 날 수가 없잖아요. 뭐 이게 이게 막으면 여기 두면 이거 흑은 살아있는 모양이니까.
한 칸 뛰면 제 생각에는 거의 죽었습니다. 예. 이거는 예, 여기 이거 단 한 수예요. 이거 한 수로 제가 볼 때 끝났다고 봐야 돼요. 예, 지금 단, 어, 돌려치는 것도 된다는 얘기네. 어차피 석점 잡으면 승부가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예, 돌려쳐도 된다는 얘기고, 예, 뛰는 게 지금 제일 좋은 수로 나오죠. 예, 뛰어도 됩니다. 돌려쳐도 되고 뛰어도 되고. 근데 지금 돌려쳐서 석점만 잡고 말까, 아, 뭐 이런 생각을 좀 할 수도 있긴 있죠. 예. 예, 이 상황은 이 상황은 지금 김은지 선수가 시간이 있기 때문에 좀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그동안 좀 아껴놨던 시간을 여기서 좀 사용하는데 마지막 순간이니까 이창호 구단은 뭐 여기밖에는 나갈 곳이 없네요, 사실상. 이게 왜냐면 이게 안 돼요. 너무 너무 쉽게 안 되네요. 이게 이거 빈삼각 두고 이거 두면은 갈 데가 없네요. 이게 이렇게 막아서 여기가 흑이 살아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거 둬도 이거 붙이면 아무 문제 없다는 얘기죠. 마지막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예, 여기서는 예, 김은지 선수가 과연 결정타를 날릴까 말까 뭐 이런 것 같습니다. 이거 둬서 그냥 확실하게 잡으러 가는 게 제일 깔끔하고, 이걸 돌려치면은 이창호 구단은 무조건 여기 두고 이게 이렇게 예, 요 석점 버리고 둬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 좀 길어지죠, 바둑이. 예, 과연 그냥 끝장을 낼 것이냐 아니면은 한 번 더 예, 타협이 될 것이냐. 근데 김은지 스타일로 봐서는 씌워서 무조건 잡으러 갈 것 같긴 한데요. 이거는 이거는 이건 놓치진 않을 것 같은데. 어, 그죠? 예, 지금은 예, 무조건 제가 생각할 때는 예, 잡으러 갈 것 같습니다. 예, 흐름 자체는 이거 두고 예, 여기 두면은 늘고 예, 늘어서 지금 제가 볼 때 확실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가 단수가 되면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두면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렇게 둘 때 요거 나오는 게 아예 없으니까 예, 이거 젖힐 때 이제 좋다는 얘기예요. 이거 두면은 혹시나 이거 둘 때 이제 단수가 되니까. 그래서 이게 돌려치는 게 되면은 진짜 기가 막히게 좋은 거거든요. 예. 그거를 좀 예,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 역시 김은지 잡으러 갑니다. 예, 한 칸 뛰어서. 이거는 뭐 예, 죽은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laughs> 예, 아무리 천하의 이창호 구단이라고 해도 원래 천하의 이창호 구단이라는 얘기를 옛날부터 많이 한 거 아니에요. 근데 천하의 이창호 구단이어도 못 살 것 같아요. 아, 그걸 막아도 죽었어? 아, 예, 아예 막아버렸습니다. 예, 막아도 죽었다는 얘기네. 이거 두면 늘어서. 여기가 이게 이쪽을 둬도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뭐 이런, 뭐 이런 거 둬야, 이거 여기 두면 소용이 없다는 얘기예요. 아, 던졌네요. 예. 어, 이창호 구단이 던졌습니다. 예, 대마가 다 죽었어요. 갈 데가 없어요. 야, 김은지 대박이네. <laughs> 와, 이창호 구단의 대마를 다 잡았는데 이창호 구단이 대마를 거의 안 잡히는 기사인데, 아이 뭐 전성기 때는 이창호 구단 대마를 누가 잡아요? 아무도 못 잡는데, 와, 김은지가 이창호 구단의 대마를 다 잡았습니다. 와, 이런 일이 다 있네요, 세상에. 야, 진짜 이건 진짜 대박이네, 대박. 예. 어우, 다 잡았어요. 예. 김은지 선수가 이창호 구단을 이기면서 이제 다음 선수로 남자 팀은 이제 조한승, 김, 조한승, 최명훈, 목진석이 남았거든요. 제 생각에는 최명훈이 나올 것 같아요. 최명훈 구단이. 예. 최명훈 구단이 아마 다음번에 나올 것 같습니다. 예, 김은지 선수는 내일 두는 건 아니고요. 예, 이게 다음 주 월요일 날이죠. 다음 주 월요일 날, 아, 또 연승 행진이 이어지는데, 예, 오늘 이창호 구단을 이기면서 십일 연승이 됐습니다. 십일 연승이 됐고, 어, 정말, 예, 지지를 않는 기사가 됐습니다. 예, 완전히 예전에 그, 어, 이, 이세돌 구단이 불패소년이라는 얘기를 들었었는데, 그 열여덟 살 때 들었던 얘기거든요. 불패소년이. 예, 김은지 선수가 불패소녀가 될 것 같아요. 예. 열여덟 살 때 이세돌 구단이 했던 거하고 거의 지금 비슷한 그런 행보를 하는 것이 아닌가, 예, 생각이 됩니다. 자, 이창호 구단의 대마를 잡는, 예, 김은지 선수의, 예, 정말 멋진 바둑이었습니다. 여러분, 예, 감사드리고 오늘 라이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